뭐 해야 되지? X가 써져 있죠? 두루마리 휴지가 불닭볶음면 다이어트 쿠키로 가서 사가면 좋을 것 같거든? 사고 싶은 게 되게 많다. 아직 아무것도 한 게 없고.
왜 그래?
지금 전쟁 나갈 준비하는 거지?
<laughs> 작전 준비.
이사를 가기 지금 이틀 전입니다. 대충 다 이삿짐을 지금 싸놓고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저의 채널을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아마 아실 수
쏘리.
저희가 오랫동안 만나왔고 이제 결혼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새로운 라이프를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사를 가기로 했습니다. 네덜란드로 갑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바로 그 풍차국 네덜란드 맞고요. 또 국제이사에 대한 경험이 한 번도 없어요. 지금 저희가 며칠 동안 우왕좌왕하고 있는데 TV 선반도 없어진 상태고 소파도 없어진 상태죠. 이사 준비한다고 신혼여행 갔다 오고 나서부터는 거의 당근으로 굉장히 중고거래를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5월 가계부를 공개를 해드립니다. 짜잔! 매너 온도 52.9도! 이사를 하기 이틀 전에 오늘 해야 할 일이 뭐가 있냐면은 뭐 해야 되지? 선반 5 해서 이렇게 제가 써놓은 거 보이시죠? 5라고 돼 있는 거는 이삿짐으로 가져가는 애들입니다. 그런데 X가 써져 있죠? 이삿짐으로 안 가져가는 애들이에요. 그리고 저 위에 칸도 가져가는 거 5. 이제 이런 식으로 O하고 X를 제가 포스트잇으로 다 붙여놨어요. 내일 모레 이삿짐 센터 분들이 오시면은 헷갈리지 않고 물건을 잘 싸실 수 있도록 분류하는 작업을 며칠 동안 계속 해오고 있는데 이제 오늘 그 작업을 거의 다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저희 남편은 바로 내일 네덜란드로 사전 출장을 가요. 이사 당일에는 저희 남편 없이 저 혼자 해야 됩니다. 물론 저희 부모님이 올라오셔서 도와주시기는 하실 거지만 그래서 오늘 저희 남편이 있을 때 같이 이렇게 좀 정리를 할 거 정리하고 버릴 거 버리고 이렇게 쭉 이삿짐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일하느라 피곤한데 또 집에 와가지고 이삿짐 요거 다 정리하느라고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요즘 지금 제품이야.
국제 이사를 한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막 사가야 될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며칠 전부터 제가 쿠팡이랑 <laughs> 다이소, 올리브영 이것들을 본격적으로 털기 시작했습니다. 제 통장도 같이 털렸고요. <laughs> 또 코스트코도 가가지고 이것저것 좀 많이 털어왔습니다. 이번에 이삿짐 싸면서 어떤 것들을 좀 싸가는지 가볍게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밥솥을 하나 장만을 했고 이거는 earplug입니다. 귀도 아프지도 않고 굉장히 소음도 잘 막아주는, 선풍기가 없으면 안 되는 인간이기 때문에 선풍기도 하나 샀고 올리브영도 한번 싹 털어왔고 전기장판, 우리 남편의 최애 플레이스테이션 잘 싸놨습니다. 이거는 되게 웃긴 건데 <laughs> 두루마리 휴지가 이거는 없을까봐, 네덜란드에 없을까봐.
없을까봐.
저희 엄마 아빠가 사다 주셨어요. 거기에도 뭐 두루마리 휴지 없겠습니까? 근데 하나라도 더 챙겨서 보내고 싶은 부모의 마음. 아, 그리고 이거 이불이거든요? 이제 신혼생활의 상징적인 의미로다가 새로운 이제 이불을 사잖아요. 침구류를 하나 좀 좋은 침구류를 장만을 했고, 현미 누룽지 따뜻한 물에 이렇게 풀어가지고 먹으면은 그냥 후루룩 후루룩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스틱형으로 된 김 자반이에요. 카레, 고형 카레인데 신라면, 건면, 명란 김입니다. 짭조름하고 맛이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하나 사서 갑니다. 그리고 또 이거 안 챙길 수 없지. 불닭볶음면. 짜파게티. <laughs> 위청수. 이거 위청수 하나 먹으면은 소화가 안 되던 게 쑥 내려가거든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보내는 짐들은 3달 뒤에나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방은 이런 꼴이고 여기 작은 방도 정신이 지금 하나도 없죠. <laughs> 이것도 하나 샀습니다. 제가 자주 쓰는 필링 젤이에요. 이거 뭔가 좀 웃기긴 한데 <laughs> 생리대도 하나 샀습니다. 이것도 저희 부모님이 사주셨어요. 나 유럽에 가면 캠핑을 좀 다녀봐야겠어 라고 지나가듯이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캠핑할 때 또 쓰라고 이렇게 아이스박스도 하나 좀 사다 주셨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일회용 행주입니다. 이거 제가 부엌에서 되게 제가 진짜 잘 쓰는 거거든요. 일회용이지만은 막 한 번 쓰고 버릴 그런 퀄리티는 아니고 그래도 한 대여섯 번은 쓸 수 있어요. 아, 또 이 한국의 마스크팩 이거 안 사갈 수 없지. 소불고기 양념 선크림도 하나 사다 놓고, 그다음 피지오겔 크림도 하나 사다 놓고, 이니스프리 에센스 요거 제가 진짜 자주 쓰는 거예요. 이거 습기 제거제. 준비할 게 너무 많아요. I'm very hungry.
Me too.
<laughs>
핸드폰 여기 있다.
아, 커피 진짜 맛있어. 저 이거 다이어트 쿠키로 간식 하나 먹고 좀 힘을 내서 다시 일해보겠습니다. 이게 보통 체력이 소모되는 게 아니야. 자기야, 팬티 보이잖아.
아니, 지금 찍고 있어?
자기야, 그리고 오늘 우리 이마트 가야 되는 거 알지?
빨리 갔다 오자. 뭐 쌀 살라고?
저희가 지금 가져가는 음식 중에 하나 안 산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쌀이거든요? 이사짐 센터에서 매니저님이 얘기하시기를 쌀을 총 20kg 가져갈 수 있다 그랬어. 그러니까 5kg짜리 4개, 뭐 4kg짜리 5개 이렇게 사면 된다 했거든?
내가 하나 샀지 이미.
그 multigrains 하나 샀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한 백미 3개, 현미 하나 이렇게 사면 될 것 같아.
빨리 해야 돼, 빨리.
가자, 이마트.
할 게 많아.
이마트, let's go! 이마트 가는 중. 고춧가루는 한 봉지만 좀 사가면 좋을 것 같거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고춧가루 있는 것 같아? 고춧가루랑 쌀만 사오자.
오랜만에 이마트 오니까 여기 이마트가 좀 재밌네. 근데 사고 싶은 게 되게 많다.
여기 뭐
참치 정육점이다. 참치.
그래? 두 개 구매 시 50% 할인이야.
계란은 집에 많아. 3만 원밖에 안 한다. 참치 하나 할래?
아니야. 마키.
마끼 먹느니 참치 먹는 게 낫지.
그럼. 아, 이거 좀 시식 좀 하면 안 돼, 근데?
<laughs>
버섯 말고 버섯 맨날.
버섯 시식은 재미없어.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해. 하나만 먹어보자.
아, 시식 저.
맛보시고 하세요. 자연산 송이가 있습니다.
Is it good?
그런데, 사이드를 먹었는데 이제 메인 좀
복숭아다. 이게 신비 복숭아구나.
얼마나 신기해.
아니, 이게 진짜 맛있는 복숭아래. 신비 복숭아. 이거 하나 먹어보자.
혹시 이거 하나 먹어줄까 이거?
먹어, 먹어, 먹어.
꽈배기.
아, 꽈배기 하나 먹어, 꽈배기.
바싹 바싹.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하나씩 사자. 비교해야지. 찹쌀 하나, 바싹 하나. 꽈배기 대전. 자, 바싹. 클래식한 꽈배기는 아니에요, 바싹이. 근데 찹쌀. 이게 낫다.
오리지널이나? 아, 맛있게 먹어.
이거 둘 다 맛있어. 먹어볼래?
<laughs> 아니, 괜찮아. 나는 자기 많이 먹어. 쌀이다, 쌀. 무슨 쌀이 종류가 되게 많네? 일단 백미로 서로 다른 종류 세 가지를 사보자. 여주쌀 하나, 이거 명품 쌀 하나, 김포쌀, 한눈에 반한 쌀. 이거 하나 사보자. 한눈에 반한. 이거 포장이 이쁘다. 이거 유기농 쌀인데?
이건 3kg인데.
이게 비싸다, 근데.
공주? 공주예요? 2,000이요.
확실히 유기농은 좀 비싸네.
유기농 말고 그냥 일반 쌀 사요.
아, 일반 쌀로 사자, 일반 쌀로. 지금 한 푼이라도 아껴야 돼.
아, 2,000 김포.
이거 사보자, 저거. 한눈에 반한 쌀.
이거 3kg인데?
아, 아니? 그럼 이걸로 살까, 이거? 아니, 이천 쌀로 사자, 임금님표로. 무농약 굴릴 필요가 없는 현미 이거 하나 사야겠다. 백미 3개에 현미 하나, 복숭아 하나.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아.
25% 줄였고 자 무첨가라 안 씹어 드시는 거 한번 드셔보세요 고객님. 맛있어요 고객님. 드셔보세요. 네, 거기다가 버리시면 되고.
하나도 안 짜.
그럼 하나 사볼까?
금방 먹지 뭐. 하루면 먹어. 진짜 진짜.
김밥용 김 안 샀는데 나.
Are you kidding? 나 그 김 그럼 세 가지를 다 넣었어. 있었어 김. 분명히 100% 코스트코에 있었나?
그래? 알았어.
우와, 초밥 종류 진짜 많다. 이마트 오랜만에 왔더니 되게 새로운 게 많이 생겼다.
그러니까 이마트 안 가니까 그냥 여기서 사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게 엄청 많은데 뭐 어메이징 부대찌개 뭐 사서 그냥 돌리고만 먹고. 이런 거 있어.
우와.
세 가지 맛 닭강정. 오, 마케팅을 잘해.
오늘 저녁 닭강정 먹을까? 오늘 저녁이다.
근데 언제부터 이게 나 먹는 가격 막 9,980원이야.
요즘 치킨 값이 비싸잖아.
아, 그 이 정도 사이즈 부담이 있는데? 족발 너무 비싸.
족발 먹고 싶어?
아, 왜
<laughs> 자기야, 네덜란드에도 이렇게 맛있는 마트 많이 있겠지? 외국 나가면은 제일 그리울 게 한국 마트. 근데 나 진짜 힘들어 죽겠다.
식당이 아니고 마트가 더 그리워?
식당이랑 마트. 그러니까 어쨌든 먹는 거겠지? 먹는 거? 지금 오후 3시밖에 안 되는데 사실 오늘 이삿짐 정리라고 할 만한 거 오늘 아직 아무것도 한 게 없거든?
응.
근데 벌써부터 나 지금 체력이 방전됐는데 어떡하냐. 내일 네덜란드 가면 우리가 살 나라가 어떤지 먼저 사전 점검을 좀 하고 오세요.
응.
과연 내가 자기 없이 이사를 할 수 있을까? 아니, 그러니까 뭐 어떻게든 되게 하겠지.
아, 되게 뭐 안 되는 거 있으면 나중에 버리고
뭐 안 되게 하겠어. 최악의 상황을 생각해보면은 뭐 뭔가를 하나 빠뜨리거나
보내면 안 되는 게 보내서 뭔가 뭐 spill이 됐거나 뭐 다 manageable이야.
데미지가 생기거나 그런 거지만 얼마의 확률로 또 그런 일이 생기겠어.
그래 비애가 되지 뭐.
그냥 사는 거야.
그지 마.
집에 가서 빨리 이제 늦은 점심을 챙겨 먹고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이삿짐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